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전 국제유가 관련 영상에서 제가 금은방에 전화를 걸었는데요. 기억나시나요? 장난친 거 아닙니다. 진짜 여기 금을 사왔습니다. 골드. 몇몇 구독자님들께서 제가 너무 팔을 흔든다는 말을 하셔서 그동안 시계를 차고 방송을 찍었는데 그래도 흔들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금을 차고 방송을 찍겠습니다. 일단 10돈을 차고 시작하겠습니다. 손가락에 고정시켰는데 보이시나요? 이래도 흔들거리면 10돈 더 얹죠. 이번 영상은 가장 최근 금 관련 영상의 2탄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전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꼭 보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야 이번 이야기가 이해가 될 겁니다. 위쪽에 링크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때 제가 말씀드리기를 금은 세 가지 주요한 특징이 있다고 했습니다. 위험자산의 특징, 안전자산의 특징, 달러와 반대인 특징. 이 중에서 달러와 반대인 특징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표현이 너무 기네요. 그냥 앞으로 달러 반대 특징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금 관련 다른 유튜브 영상은 많이 보지 않아 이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이런 식으로 설명하는 사람은 분명히 저뿐만 아닐 겁니다. 어쨌든 이번 영상에서는 금의 달러 반대 특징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고 금과 은 투자 비율에 대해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1971년 금본위제가 폐지된 이후 화폐의 기준은 금이 아닌 달러로 바뀌었습니다. 1971년도 이전에도 달러는 사용됐지만 금 1온스당 35달러 이런 식으로 달러의 가치를 금에 고정시켰습니다. 그런데 1971년을 기점으로 금과 달러의 연결고리가 끊어진 것이죠. 이제는 금과 무관하게 달러를 무제한으로 찍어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금과 달러의 연결고리가 끊어졌기 때문에 금은 투자 가치가 전혀 없을까요? 아닙니다. 1971년도 금본위제가 폐지된 이후 은행은 금과 무관하게 기존보다 더 많은 화폐를 발행하였고 이는 시중 통화량 증가로 이어지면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부동산 같은 실물 자산의 가치가 오르죠. 이때 사람들은 금 같은 실물 자산을 매입하면서 1971년 금은 1온스에 35달러였지만 9년 뒤 1980년도에는 금 1온스당 600달러까지 급등했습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듯이 시중 통화량 증가로 인하여 달러 가치가 하락하면 반대로 금의 가치가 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쉽게 생각해보세요. 과거에는 금 1온스를 35달러로 살 수 있었지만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면 35달러로 금을 살 수 있을까요? 달러를 더 많이 지불해야 금을 매수할 수 있겠죠. 제가 이래서 자꾸 금의 가장 강력한 특징을 달러 반대 특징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달러 반대 특징에 있는 것은 많습니다. 여러분이 구리를 사려고 합니다. 달러가 강세면 1톤의 구리를 살 때 조금의 달러만 지불해도 되지만 달러가 약세면 1톤의 구리를 살 때 달러를 많이 지불해야 합니다. 즉, 달러 약세가 구리 가격 상승을 불러온 것이죠. 석유, 니켈, 납, 대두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달러가 약해지면 원자재 가격은 반대로 오릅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달러 약세를 예상하시면 아무거나 다 사도 됩니다. 하지만 왜 저는 하필 금을 말씀드릴까요? 금은 단순히 원자재로서 달러 약세에 따른 가격 상승을 노릴 수도 있지만 과거 화폐로 쓰였던 적이 있죠. 달러가 약해지면 금이 화폐로 쓰이기라도 할까요? 아닙니다. 그렇지만 달러가 약해지면 과거 달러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던 금이 강해진다라는 상징적인 의미가 크게 작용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금은 귀금속으로서 수요도 꽤 있잖아요. 어쨌든 지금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중앙은행에서 달러를 찍어내면 달러 가치가 낮아지면서 달러 반대편에 있는 금 가격이 오른다 이겁니다. 그렇다면 금값이 20배 올랐던 1970년대와 양적 완화로 유명했던 2008년 서브프라임 경제위기 그때 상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금 본위제가 폐지된 1971년부터 1980년까지 중앙은행은 2배 정도의 화폐를 발행했는데요. 금 가격은 20배씩이나 올랐네요. 놀랍네요. 그렇다면 2008년 서브프라임 경제위기 이후 양적 완화를 통해 돈을 대량 살포했던 시기에는 금은 얼마나 올랐을까요? 2008년 서브프라임 경제위기 때 연준은 양적 완화를 통해 돈을 시중에 5배 정도 풀었는데요. 금은 겨우 2배 정도 올랐습니다. 뭔가 이상하죠. 이유가 많겠지만 1970년대에는 금 본위제가 막 폐지된 상태라 금에 대한 수요가 많았을 거라 봅니다. 아직도 금이 최고라 여기는 사람이 많았겠죠. 그리고 지금과 달리 투자 상품도 많이 없었기 때문에 인플레에 대한 대항마로 금을 선호했을 거라 봅니다. 요즘은 뭐 부동산이니 달러니 금이니 채권이니 사람들마다 의견이 갈리잖아요. 먹을 게 많죠. 그럼 이제 2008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당시 중앙은행은 5배가량 돈을 풀었지만 금은 겨우 2배 정도 올랐습니다. 중앙은행이 찍어낸 달러가 시중에 그대로 유통되지 않았을 뿐더러 과거와 달리 투자할 곳이 많습니다. 그리고 금을 화폐로 여기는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에 솔직히 1970년대에 비하면 금의 위상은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앞으로 미중무역 전쟁이나 이란과의 전쟁 같은 악재성 이벤트가 연출되면서 연준에서 금리를 내리거나 혹은 양적 완화를 다시 한다면 금은 오를 것이다. 두 번째, 금은 오르겠지만 과거처럼 급등할 가능성은 적을 것이다. 말 그대로 안전자산입니다. 부동산처럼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부동산 사놓고 매일매일 시세를 확인하시나요? 물론 매수 초기에는 그럴 수 있겠지만 오래된 부동산은 가끔씩 시세만 확인할 뿐이죠. 금을 대하는 자세도 그래야 합니다. 황금 보기를 돌같이 해야 합니다. 이런, 손이 자꾸 흔들리네요. 금을 몇 개 더 차고 나오겠습니다. 이거 하나에 10돈인데 3개면 한 110g 이 정도 됩니다. 꽤 무겁습니다. 힘들어도 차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테이프 때문에 벗겨지거나 하진 않겠죠? 여기에서 명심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만약 본인이 앞으로 연준에서 금리를 동결하거나 올리거나 혹은 양적 완화를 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된다면 금을 사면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됩니다. 그런 분들은 지금 당장 달러를 사야 합니다. 물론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반대입니다. 그래서 저는 과거에 달러가 아닌 금을 사라고 계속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때 금이 얼마였더라? 지금 금이 꽤 올랐죠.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 자꾸 저한테 블랙님 지금 금 사도 되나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금을 떼다 드릴 수도 없고 금을 만들어 드릴 수도 없고 제가 지금 금을 사야 하는지 어찌 아나요? 그래도 언제 사야 할지 나름 분석은 해보겠습니다. 2019년 금 가격을 보겠습니다. 1200달러에서 1500달러까지 꾸준히 올랐는데요. 중간중간 하락하는 지점이 보이시나요? 대략 2월 중순부터 5월 중순까지 하락했고 9월 초부터 지금까지도 계속 하락 중입니다. 이유가 뭘까요? 블랙 채널 구독자분들이라면 이 정도는 아실 거라 봅니다. 바로 미중무역 합의가 진행됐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중무역 전쟁을 통해 연준을 압박하면서 금리 인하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당연히 금 가격 상승을 불러왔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미국과 중국이 화해를 한다면 금리를 내릴 이유가 점점 줄어들겠죠. 이는 당연히 금 가격 하락을 불러왔습니다. 그런데 잘 보세요. 2019년 3, 4월 이쯤만 해도 미국과 중국이 이제 서로 손잡고 잘 지낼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됐어야만 했었죠. 그런데 이게 뭡니까? 결국 5월 미중 고위급 회담이 무산되고 세계는 다시 혼란에 빠졌습니다. 만약에 3, 4월 이때 이제 미국과 중국이 화해하면 금리를 내릴 일이 없을 거야 라고 하면서 금을 파셨다면 엄청 후회했겠죠. 그럼 다시 누군가는 제게 질문을 할 거라 봅니다. 그렇다면 블랙, 지금 미중 고위급 회담이 진행 중인데 이거 잘 될 것 같냐? 아니면 지난번처럼 무산될 것 같냐? 이거 원 다음에는 궁예 분장을 하고 나와야겠습니다. 제가 트럼프와 시진핑의 마음을 어찌 아나요? 그냥 짐작하건대 단번에 합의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에서 치이고 국민들에게 치이고 시진핑에게도 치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힘이 살짝 빠졌죠. 10월에는 어느 정도 합의를 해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뭐 한 번에 합의가 될까요? 10월에 바로 깽판을 치든 아니면 10월에 살짝 합의를 하고 추가적인 협상 때 깽판을 치든 결국에는 판을 엎으면서 그가 원하는 금리 인하를 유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냥 요즘 하는 거 보세요. 대북 강경파인 볼턴을 해임시키고 북한과 화해하려고 합니다. 다른 쪽으로 업적을 쌓으려는 게 수상합니다. 이건 제 내피셜이에요. 어디 가서 소문내면 안 됩니다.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혼자만 생각해주세요. 혹시 다른 의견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그러니까 북한과 최초로 땡땡을 했다 이러면서 북한 쪽으로 업적을 쌓아놓고 중국을 한방 때리면서 미중무역 전쟁 리스크를 상쇄시키는 것이죠. 이렇게 된다면 사야 할 주식이 좀 보이시나요? 무슨 금 이야기하다가 주식 이야기 할 뻔했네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어쨌든 만약 10월 미중무역 합의가 이루어진다면 금은 계속 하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미중무역 합의가 이루어진다면 달러 인덱스가 하락하기 때문에 달러 반대 특징을 지닌 금은 오히려 오를 수 있습니다. 아이러니하죠. 그래서 요즘 금 가격이 어떻죠? 생각보다 빠지지 않습니다. 미중무역 합의가 깨지면 금은 오르고 미중무역 합의가 진행되어도 금 가격은 크게 빠지지 않습니다. 이거 뭐 완벽한 투자 상품입니다. 그래도 미중무역 합의가 이루어지면 하락하긴 하락하겠죠. 그런데 제 생각은 10월에 어느 정도 합의가 될지라도 트럼프 대통령이라면 한 차례 깽판 칠 가능성이 있을 거다 이겁니다. 10월에 바로 깽판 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시진핑을 자극하는 말을 툭툭 던지면서 중국으로 하여금 깽판을 치도록 유도할 수 있겠죠. 나는 정말 합의하려고 노력했어. 그런데 시진핑이 먼저 깽판 쳤어. 이런 스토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다 대놓고 무슨 최저점을 가이드해주세요. 솔직히 모릅니다. 분할 매수를 해야죠. 이번 9월 18일 연준회의 때 연준의 보험적 금리 인하에 실망하여 금 가격이 하락했었죠. 이때 사셨나요? 미중 무역 합의가 진행된다면 10월 말 연준회의 때에도 비슷한 말을 하겠죠. 지금 사고 그때 또 사고 사고 또 사고 이러시면 됩니다. 저도 지금 10돈씩 계속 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좀 두서없이 말하고 있는데요. 그냥 결론 내리겠습니다. 미중 무역 합의가 이루어지면 금은 하락할 수 있다. 하지만 합의는 일시적일 가능성이 크다. 결국에 금은 언제든지 사도 된다. 단 장기적으로 보고 부동산처럼 들고 가자 이겁니다. 금은 어차피 장기 투자하시면 됩니다. 아참, 은에 대한 매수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은도 금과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이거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두 번째 말하는 것이라 간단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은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은 100% 매수하는 것보다 은과 금 반반 매수하는 게 낫고 애매하시면 그냥 금 100% 매수하는 게 낫습니다. 혹시나 연준에서 금리를 올리면 금과 은은 동시에 망하거든요. 그렇다면 다음 반등 시기를 기다려야겠죠. 이 인고의 시기를 어떻게 기다릴 건가요? 금이 만약 마이너스 30% 하락했다면 은은 마이너스 50% 하락할 것입니다. 귀금속 투자는 주식이 아닙니다. 최대한 리스크 관리를 하세요. 전 재산 몰빵해서 몇 억씩 사는 거 아닙니다. 주식처럼 치고 빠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손가락이 너무 무거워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